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S6 이제 를 얻은 이제 어머니가 S9을 개통하셔서 S6를 얻었는데 32GB 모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갤럭시 알파를 썼을 때 32GB 굉장히 모자랐어요. 모자라가지고 음악을 몇 개 못 넣고 다녔거든요. 심지어 지금 음악이 더 추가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64GB 정도가 필요해가지고 64GB mainboard 살려고 그랬는데 SKT 이게 3사가 호환이 되기는 해도 이게 해당하는 통신사 메인보드가 아니면 모바일 티머니가 안 돼요. 그 삼성페이에서 그 교통카드 기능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SKT 메인보드를 찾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삽니다라고 올려놨었어요. 번개장터에 삽니다. 갤럭시 S6 메인보드 또는 부품용 메인, 그래가 그렇게 올려놨는데 요거는 지금 화면이 깨진 거예요. 화면이 깨졌는데 아몰레드 화면, 그러니까 화면 나오는데 앞에 유리가 깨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좀 싸게 주신다는 분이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제가 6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특히 메인보드 <laughs> 6만원어치는 안 되는데 메인보드 말고 다른 것들도 좀 작동을 해가지고 제가 양심적으로 더 싸게는 못 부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6만원에 얻어왔습니다. 한번 뜯어봅시다. 택배 박스가 굉장히 쭈글쭈글하죠. 분명히 이게 이런 박스가 아니었는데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아마 택배 기사님들이 <laughs> 던지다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요즘 말이 많죠? 지금 뉴스에서도 지금 택배 하시는 분들 이제 여름 오셔서 힘든 것도 알고 임금도 적은 거 알고 있어요. 정말 힘들게 그 교대가 잘 안 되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laughs> 손님이라고 해야 되나? 고객 이렇게 택배를 이렇게 구겨놓는 건 좀 아닌 듯 합니다. SSD가 아니라 그 SD 카드도 다 구겨져 있었고 솔직히 화가 납니다. 아무리 택배비를 싸게 한다 하더라도. 그리고 이분은 휴대폰 요거 보내는데 박스 왜 이렇게 큰 거 보내셨대? 이거 왜 뽁뽁이 요거밖에 안 하시고 굴러다니면서. 어허, 일단은 <laughs> 오긴 왔으니까 일단 또 봅시다. 문제가 생기면 연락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꽁꽁 싸매 놓으셨는데 요거 중간에 끊을게요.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 칼이 잘 안 들어요 지금 이게. 응, 됐다. 초점이 안 맞죠? 예. 예. S6보다 노트 4가 훨씬 이 초점 잡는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오토포커스로 했을 때.
S6는 지금 밝기도 지가 지금 밝기도 너무 밝게 잡는 성향이 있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꺼내봅시다. 깨지긴 했네요. 깨지긴 했는데, 한번 봅시다. 어차피 앞에 거 유리는 안 쓸 거니까요. 그러니까 유리는 안 쓰고 홈버튼 또 흠집이 꽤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여기 기존기 화이트게 흠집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갤럭시 알파처럼 투톤 만드는 거는 <laughs> 관두겠습니다. <laughs> 예, 투톤 만들면 AS도 힘들어요. 정식 AS 받을 때 메인보드는 다시 쇼 바꿔가지고 가져가면 되거든요. 근데 <laughs> 이거 홈버튼까지 색깔을 바꿔버리면 제가 굉장히 귀찮고, 그대로 간다고 해도 이제 AS를 안 받아줍니다. 삼성은 이제 그 순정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굉장히 많이 깨졌죠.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이건. 폰을 켜놓은 것 같진 않아요. 한번 켜봅시다. 버튼 이런 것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쓸 거 아니니까. 프레임도 <laughs> 많이 찍혀 있어요. 어차피 안 켜지는데? 배터리가 다 됐나 보다. 프레임도 뭐 이거 정말 깨끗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프레임도 갈 생각이 없고요. 충전을 하면서 켜봅시다. 보조 배터리 꽂혀있네. 충전기가. 충전하면서 폰을 켜봅시다. 충전되네요. 지금 아무래도 번인이 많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지금 빨개요, 색깔이. 지금 또 화면으로도 잡히죠. 이제 쓸 건 못 되는 것 같고, 백패널은 흠집이 거의 없는 것 같네요. 백패널은 괜찮은데, 여기 카메라 커버가 <laughs> 굉장히 흠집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심박수 센서 쪽은 또 엄청 깨끗하네. 희한하네. 어떻게 쓰셨지? 중간 영상이 좀 날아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폰 충전하면서 휴대폰이 켜졌고요. 켜졌고 지금 2%, 3%를 넘어가고 있고, 지금 초기화가 되어서 왔고요. 지금 보시면 잔상이 굉장히 심합니다. 제가 폰 쓰면서 잔상 만든 적은 없는데, 솔직히 <laughs> 잔상 만들기도 어려워요, 오히려. 이렇게 쓰시는 분은 엄청 대단한 분이십니다. 상당반 이해를 하겠는데, 지금 보시면 너무 심각해요. 지금 보시면 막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잔상이. 무슨 토토도 하시는 것 같은데, 무슨 로또 그런 것도 있고, 가격표, 번개장터 번인도 있고, 별의별 번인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위아래 깨져 있어서. 근데 손 베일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시간이 안 맞습니다. 시간이. 요거는 어차피 인터넷 한번 연결해주면 맞는 건데, 일단은 여기 뒷커버 쓸 수 있으면, 요거 카메라 요거를 뗄 수 있으면 뒷패널을 쓰려고 그러는데, 그리고 배터리도 수명 더 많은 걸, 더 많이 남아있는 걸 쓰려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아큐 배터리를 다운받아서 수명을 한번 테스트 해가지고 수명 더 긴 걸로 넣겠습니다. 아, 맞아. 인터넷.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걸려있으므로 좀 잠시 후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예, 연결. 얘가 한 지금 70 몇 퍼센트? 80 몇 퍼센트? 예, 80 몇 퍼센트 지금 배터리 수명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다시 시도. 설치. 설치. 그리고 이게 진짜 지금 SKT 메인보드가 맞는지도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 그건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일단은 펌웨어는 SKT용이 맞는 것 같아요. 백패널 또 밴드 LTE인 거 보니까 사기는 안 치신 것 같아요. 그분이. 그분 초등학생 분이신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믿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이걸로 하고, 여기에 유심 슬롯이 있는데 유심 인식되는지도 또 봐야 돼요. 제가 지금 이거 개통해서 쓸 거기 때문에 왜 다운로드 대기 중이에요. 뭐 업데이트를 많이 하나봐요. 초기화를 해서 보내주셨는데, 그것도 초기화를 해서 보내주셨는데 구글 계정은 또 삭제를 안 하셨네요. 요거 <laughs> 이거 이 앱만 다운받고, 예, 로그아웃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건 영상 촬영 다 하고 번개장터에, 예, 로그아웃 했다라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앱이 바로 다운되더라. 지문 인식되는지 이런 거 확인 안 해도 되고요. 제가 쓸 거는 딱 이제 안에 메인보드랑 백패널, 요거 백 유리 요것만 쓸 예정이에요. 백 유리는 사실상 어차피 벗겨내고 써야 되니까 사실상 똑같겠네. 여기 살짝 흠집이 있는데 어차피 여기 <laughs> 어차피 둘 다 박리 현상이 조금씩 있어가지고 요런 거 다 박리예요. 어차피 둘 다 박리 현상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뭘 쓰든 하나는 벗겨내야 돼요, 뒤에를. 그래가지고 뭐 백패널은 큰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카메라 요것도 접착제로 붙어 있는 거라 떼내기 힘들거든요. 이게 헤어드라이기 정도로 잘 안 떨어져요, 요건 또. 그래가지고 전문적인 장비를 써야지만 요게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떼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흰색을 벗겨가지고 쓰는 게 더 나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그거는 뭐 내일 mainboard 바꿀 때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 아큐 배터리가 다운이 다 됐네요.
이게 배터리 수명 알아보는 앱 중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7.0, 8.0에서 안 된다 그랬나? 7.0에서 안 된다 그랬나? 지금 이게 7.0이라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갤럭시 노트 4에서 굉장히 잘 됐거든요. S6도 마시멜로에서 굉장히 잘 됐어요. 충전기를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배터리 calibration 중. 이것도 스피커는 잘 나오네요. 스피커는 둘 다 똑같이 잘 나오고, 충전 포트가 원래 게 조금 하자가 있어요. 제 이거 영상, 이거 리뷰 보시면 아시겠는데, 이게 <laughs> 요것만 꽂았다가 여기가 쏙 들어갔어요. 예, 너무, 너무 뻑뻑해가지고. 여기가 너무, <laughs> 요거는 밑에가 너무 뻑뻑해가지고 그렇게 케이블을 망가뜨려요 자꾸. 그래가지고 요게 케이블을 안 망가뜨린다면 요걸로 밑에 이 보드가 2층 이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거든요. 여기가 mainboard, 여기 밑에 서브보드인데 서브보드가 괜찮으면 밑에 걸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고속 충전도 잘 되고요. 지금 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 쪼이는 건 오히려 이게 좀 더 쪼이네요. 희한하게. 그럼 서브보드 바꾸지 말죠 뭐. 메인보드만 바꾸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광고가 나오냐? 원래 광고가 안 나오는데. 이게 여기서, 아씨, 저기서 광고 나왔구나. 필스마트에서. 알았다. 수명은 내일, 요거는 100%가 충전이 돼야지, 80%인가? 그때까지 충전이 돼야지만 이제 배터리 잔량이 나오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이 나오기 때문에, 내일 mainboard 교체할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냥 64GB 모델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구나. 이 사람이 사기를 안 쳤는지. 사기는 안 쳤을 거예요. 대부분 용량 갖고 사기치는 사람 거의 없어요. 네, 64GB 모델이 맞습니다. 예, 영상 슬슬 맞춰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요약해드리자면 이게 32GB 모델이어서 64GB 모델에 메인보드가 멀쩡한 모델을 6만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내일 이제 mainboard 교체할 건데 얘가 혹시라도 얘가 배터리 수명이 괜찮다면 배터리까지 바꿀 거예요. 예, 그럴 겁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